지치고 힘들 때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잘한다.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난 생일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그런 일뿐인 것.
하지만 그러면 안돼. 주저앉으면 안돼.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물고 변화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맞게 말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테니까 포기할 테니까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테니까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잊지 마. 그리고 우리 봐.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내게 있는 건 성냥 하나와 촛불 하나, 자 촛불 하나 가지고 뭘 하나, 촛불 하나 킨다고 어둠이 달아나나. 저 멀리 보이는 화려한 불빛 어둠 속에서 발부딪히는 나의 모습, 빛을 향해서 저 빛을 향해서 날고 싶어도 날 수 없는 난 날겠지.
하지만 그렇지 않아. 작은 촛불 하나 켜보면 달라지는 게 너무나도 많아. 아무것도 없다고 믿었던 내 주위에 또 다른 초 하나가 놓여져 있었기에 불을 밝히는 그 불빛으로 세계가 되고 어둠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아무것도 같은데 우리는 해냈어. 그건 바로 나의 열정일기였어. 자신이었어. 참 힘들었어. 하지만 거기서 나 포기하지 않았어. 너도 할 수 있어.
다시 뭐라고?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Alright, 한번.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이거야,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대박이다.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Alright! 소리 질러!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지치고 힘들 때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오늘 지오디 일곱 번의 첫 번째 공연에 촛불 하나의 깨는 호영이 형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 깨가 보통 중요한 깨가 아니에요. 진짜로. 기대해 보시죠.
정말 예상을 못했어요. 와.
형 동생은 그런 사람이잖아.
아. 와. 깨 해볼까요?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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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오,
어떻게 나누는지 알겠어요? 깨, 일 층 깨, 이 층 깨, 제일 위에 깨.
와, 좋다. 찬송가 같아.
다 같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깨 나오는 거야. <laughs> 당황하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얼마나 화음이 잘 맞는지 자기 이름 기억하고 가겠습니다.
한번 보자.
연습해봐, 연습해봐. 우와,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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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어, 와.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하나, 둘, 셋.